집으로 돌아가던 젊은 남성은 갑자기 마음을 무겁게 하는 광경을 마주쳤습니다. 한 여성이 아이를 품에 안고 차가운 벤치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는데요. 그는 멈춰섰고 연민으로 가득 찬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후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지 물었죠. 단편적인 대화를 통해 그는 그녀가 작은 마을에서 왔으며 기차 여행 중에 불행히도 가방과 전화기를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성은 잠든 아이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천진난만한 얼굴과 작은 손이 얼어붙은 것을 보며 그의 마음은 먹먹해졌죠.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여인과 아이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기로요. 여인은 망설이며 경계하는 눈빛으로 그를 살폈지만 그의 눈에 비친 따뜻함과 진심이 그녀의 두려움을 녹여주었는데요. 남자는 그녀의 소지품을 챙겨주는 것을 도왔고 작은 아이를 조심스럽게 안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 두 사람을 위한 따뜻한 음식을 사왔죠. 여인과 아이가 마침내 편안함과 온기를 찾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의 눈에는 조용한 기쁨이 비쳤습니다. 만약 이 남성이 진정한 천사라고 생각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